결국에 이제 마지막에 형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이 십 개월 후인 제가 나이로는 그 대학교 이 학년 나이에 마지막으로 이제 암세포가 폐까지 전이가 돼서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 어 마지막으로 형이 했었던 육성의 말은 배고파였거든요.
아. 음. 음. 아.
그러고선 오월 이십삼일 날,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이십삼일 날 형의 침상에서의 심전도 이게 뚜, 뚜 뛰는 게 뚜가 되더라고요.
네. 네네네. 예, 예, 예. 네.
그 모습을 제가 보고 그 형이 세상을 떠난 그 침상에서 한 삼십 분 정도를 정말로 울면서 기도가 아니라 원망 섞인 막 푸념을 내뱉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겠죠.
하나님 방법이에요, 이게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이게 데려가시는 거예요.
네. 네네네.
제가 정확하게 기억나는 거는 데려가실 때 데려가시더라도 아니 불쌍한 우리 형 밥은 먹여서 보낼 수 있다.
음.
아니면 가족들, 친구들 작별 인사는 하고 데려가시는 게 너그러우신 하나님 아니세요?
음.
막 그렇게 원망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.
음. 예.
정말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투정을 막 부리고 있는데 삼십 분 만에 심전도가 다시 뛰는 거예요.
어?